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예배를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저희들 만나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님을 두려워하며 주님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주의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6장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6장 우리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6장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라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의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여러분, 사단의 공격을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 교회는 항상 사단의 공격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항상 교회를 넘어뜨릴 그 기회를 엿보는 것이죠. 외부적인 핍박을 통해 혹은 그 내적인 부패를 통해 교회를 공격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이 있다면 그 교회의 본래 사역을 하지 못하도록 그 여러 잡다한 일들로 분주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6장에 나타난 이 초대교회의 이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가 그와 같은 그 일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 사도들이 그 기도하고 그 말씀을 전파하는 일에 집중해야 되는데 행정적인 일에 그 몰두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본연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했던 것이죠. 그 목회자의 그 가장 큰 대적은 그 분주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분주함. 목회자가 분주하면 그 언제 기도하고 또 언제 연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 목회자가 그 책상에서 연구하는 것을 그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밖에 나가서 열심히 이렇게 일을 하는데 목회자는 한가하게 책상에서 뭐 책 읽고 뭐 연구한다, 그거를 가볍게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결국 말씀의 깊이는요, 연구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연구를 소홀히 하고 기도만 한다고 해서 그 성경의 배경과 역사적인 배경, 본문의 문맥을 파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열심히 읽고요, 주석도 읽고 각종 참고 자료를 보면서 연구해야 성경 본래 의미를 발견하고 그것을 성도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목회자가 이 여러 잡다한 일들로 행정적인 일에 시간을 빼앗겨 버리면 결국 이것은 성도님들에게, 교회에게 고스란히 피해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님들이 말씀에 기초한 건전한 말씀을 받아 먹어야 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목회자에게 연구할 수 있는 시간을 교회적으로 확보해 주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특히 오전 시간에는 그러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배려해 주어야 하는 것이죠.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기 위한 중요한 방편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사도들이 이 일에 약간 좀 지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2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이 문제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고 합니다. 네. 교회 안에 어려운 가운데 있는 그 과부들, 어려운 가운데 있는 그 성도들, 그 사정을 알고 도와주는 사역, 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교회 안에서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이 어디서부터 출발해야 하냐면 같이 믿는 형제 자매들에게 먼저 이렇게 나아가야 합니다. 교회는 구제 사역을 결코 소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을 쭉 보더라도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는 그 말씀들이 수도 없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 성도들의 그 환경을 알고 그 상황을 살펴서 지혜롭게 적절하게 도움의 손길을 주는 것은 매우 중요한 사역 가운데 하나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은 마땅하지 않다고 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집중해야 할 사역이 있다는 것이죠. 사도들이 집중해야 할 사역이 있는데 주변적인 일의 시간과 힘을 빼앗기고 있다는 이 문제의식을 발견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해결책을 내놓기 위해 모든 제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3절과 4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자, 이 사건에는 매우 중요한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역으로 부르신다는 겁니다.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사역의 장으로 불러주신다는 겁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을 서로 다른 사역들로 부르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섬기는 일로 부름받은 사람은 결코 이 일에서 주의를 딴 데로 돌리도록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도들은요, 이 일은 형편없다, 이 일은 그냥 하찮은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구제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누구를 택하라고 말씀하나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을 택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제하는 일에도 그냥 마음이 따뜻하고 그냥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을 세우는 것이 아니고요. 조건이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 칭찬 듣는 사람을 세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오늘날로 보자면 목회자를 세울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성령 충만한 사람을 세워야 됩니다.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세워야 됩니다. 칭찬받는 사람을 세워야 됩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집사들을 세울 때에도, 구제하는 사역을 세울 때에도 어떻게 보면 오늘날 목회자에게 요구하는 그 기준을 제시하면서 그러한 사람을 세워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도들 또 이 목회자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을 섬기는 그 일에서 주의를 딴 데로 돌려서도 안 된다 하는 그 지혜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말씀을 전하는 것, 섬기는 사역 둘 다 중요합니다. 어떤 사역도 그 다른 것보다 더 우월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도 성도들을 섬기는 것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사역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원리를 알게 되는데요. 모든 그리스도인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는 부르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우리는 한때는 섬김을 받았습니다. 새신자일 때, 믿음이 약할 때에는 섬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언제는 자라나왔을 때 또 다른 사람들을 섬겨야 된다는 것이죠. 네, 성도 여러분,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행정적인 일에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겼습니다. 여러분 각자 집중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직장을 나가야 되고요. 열심히 일을 하셔야 되죠. 또 가정을 돌봐야 하고 사회생활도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에 집중하면서 정작 내 영혼을 가꾸는 일에는 혹시 소홀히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 세상의 것을 다 가졌다 해도 내 영혼 지키는 것에 실패한다면 그 사람의 생애는 하나님 앞에서 건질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항상 우선순위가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훼손시키면서까지 세상의 일에 집중하는 일은 결코 좋지 않습니다. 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느라 세상 일에 소홀히 하는 것도 좋은 것은 아니에요. 결국 균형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균형입니다. 균형. 먼저 세상에 나가기 전에 이처럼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을 갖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의 질서가 잡힐 것이고 세상에 푹 빠져 지내지 않게 될 것입니다. 8절부터는 이 스데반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이 스데반을 가리켜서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모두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이 스데반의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듣고자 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사도들이 말씀을 전하는 일에 전념하지 못하고 다른 일에 빼앗겼을 때 이 문제를 발견했는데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부르심 받은 그 부르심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역의 그 장이 있는데 우리가 부르신 그 사역의 그 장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오늘 아버지 목회자들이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또한 지혜롭게 또 행정적인 일과 성도를 돌려보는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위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또한 명절입니다. 이제 명절 앞에 여러 가지 그 일들도 있을 것이고 또한 시험에 드는 그 일들도 있을 것인데 우리 성도님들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해주시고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더더욱 믿음 충만하여 은혜 가운데 이 교회에서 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강동교회가 더욱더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달라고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시고 기도하시는 가운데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이 사도행전 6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사도들이 정말 말씀을 전념하는 이 일에 집중하지 못할 때 문제가 생겼음을 아버지 발견하고 이것을 위해 아버지 모든 제자들을 불러 모아 성령과 지혜와 믿음에 충만하며 사람들에게 실천되는 아버지 일곱 제자들 아버지 세웠습니다. 하나님, 사도들이 아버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고 분주하게 해라는 것, 이것이 결코 아버지 좋지 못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목회자들이 말씀과 기도에 더욱 집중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아버지 목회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이런 것들을 아버지 아빠에 나아갈 수 있도록 교회적으로 아버지 이 시간을 말씀은 아버지 그런 아버지 누릴 수 있도록 주여.